전문가도 한 명이고 사이버 보안 외부 용역업체도 한 개입니다. 2페이지 다시 한번 가봐 주십시오. 여기 보시면 국가에서 가지고 있는 행안부가 가지고 있는 여기에 보면 보안업체가 몇 군데입니까? 22군데입니다. 22군데가 1차 11개 업체가 보안망을 가지고 있고 또 2차로 11개 업체가 보안망을 가지고 그 중요한 개인정보들을 지키기 위해서 해킹으로 방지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. 선관위는 한 명과 한 명의 용역업체를 가지고 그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. 더 중요한 사항을 가지고도. 그리고 우리 선관위 직원들의 보안 의식이 어떻습니까? 그 중요한 선거관리 시스템에 접근하는 비밀번호가 뭔지 아십니까? 1, 2, 3, 4, 5입니다. 이 문제가 제기되기 전 지난 5월 달까지 선관위 직원들은 업무망에서 쿠팡을 통한 쇼핑도 하고 네이버를 통한 뉴스 검색도 다 했습니다, 여러분. 그러면서 내부 조력자가 없이는 해킹이 불가능하다고 하는데 지난 2년 동안 북한으로부터 해킹 당했던 7번 차례 내부 조력자가 그럼 있었습니까? 위원장님.